안녕하세요. 마이펫 상담소 윤샘입니다. 자, 오늘은요, 설채현 선생님이 근무하는 이곳 놀로스케어에 방문을 해가지고요, 이거 놀로스케어가 어떤 공간이며 어떻게 구성되는지 이런 걸 한번 알아보러 왔습니다. 설채현 선생님은 특이하게 강아지, 고양이 행동학 상담만으로 진료를 하시는 분인데요. 사실 저도 개인적으로 행동학 상담을 하는 사람으로서 이게 행동학 상담만으로 병원을 운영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잘 알고 있거든요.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안녕하세요, 설채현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마이펫 상담소 채널에 구독자분들, 즉 대부분 고양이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네.
고양이 보호자로 구성되어 있는데 대부분 다 잘 아시겠지만 낯설 수도 있으니까 잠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마이펫 상담소 구독자 여러분. 저는 설채현 수의사고요. 지금 EBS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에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고, 지금 이 안에 놀로스케어에서 놀로 동물 행동 클리닉 원장을 맡으면서 강의도 하고 열심히 공부도 하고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진료를 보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설채현 선생님이 주로 이제 촬영을 하기도 하고 상담을 하는 그런 공간이죠.
네. 네, 제 진료실입니다.
와, 진료실 진짜 좋다. 와, 완전 무슨 대기업 무슨 이사님 방 같아요 지금.
아, 이게 처음에 할 때 저도 면적의 개념이 없는 상태에서 이 정도면 되죠.
네.
그래서 아, 충분하죠 라고 했는데 만들어지고 와봤더니 너무 크더라고요. 네. <laughs> 보통 사람의 그 정신건강의학과처럼 좀 강아지들이 움직이는 모습, 그리고 이 안에서 제가 직접 뭔가 좀 트레이닝도 해보고 하기 때문에 좀 넓은 공간이 필요해서 좀 이렇게 해놨습니다.
사실 여러분은 잘 모르겠지만 많은 수의사들이 설채현 선생님을 지지하고 응원하고 기대가 커요. 왜냐하면 가장 일선에서 어떤 뭐랄까 수의학적 지식을 널리 알리고 있고, 그다음 너무 훈련사 위주로 편향된, 즉 잘못된 지식을 많이 교정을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고마운 분 중에 한 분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받는 부담감은 없으시냐?
아, 있죠. 어떤 부담감이냐면 어떻게 하면 더 잘 이것을 이 보호자분들이나 대중분들한테 이해시킬 수 있을까?
훈련으로는 안 된다.
네, 뭐 안 되는 건 아니죠. 뭐 그렇죠.
훈련만으로는 안 된다.
그런 아이들이 너무나도 많다. 그리고 그렇게 쉽게 고쳐지지 않는다.
방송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일주일 만에 좋아지고 이러지 않는다.
네, 그런 거를 어떻게 대중분들한테 좀 알릴 수 있을까가 더 부담이 많이 되는 것 같고, 그런 거 고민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는 해요.
그런 방송의 피해를 수의사들이 많이 봐요. 왜냐하면 저만 해도 그런 상담 오면은, 아, 얘는 평생 약 먹어야 됩니다 하면 뒤도 안 돌고 그냥 나가버리세요. 돌팔이라 그러고.
네. 그러니까 이게 제가 항상 얘기해요. 실제로 제가 강의할 때도 얘기를 하는 거고, 오히려 제가 얘기를 하는 게 더 여러분들이 믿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방송에서 솔루션 프로그램은 믿으면 안 돼요. 방송은 방송이고 그거 다 예능이에요. 다큐가 아니에요.
아, 방송하시는 분이 그 말씀 해도 되는 겁니까? 이거 지금?
네, 됩니다. 저는 제가 그렇게 얘기하고 다니고 저희 PD님들한테도 맨날 얘기해요. 이거 우리 방송 때문에 폐해도 많다. 그러니까 저는 실제로 세나개에서 그래서 요즘 꾸준히 하게 보시는 분들은 구조하고 행복한 애들도 보여주고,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이걸로 끝이 아니에요. 꾸준히 하셔야 돼요. 연락 주세요. 이런 것도 방송에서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물론 제가 가서 처음에 좀 보여주면 얘네들이 잘할 것 같은 모습을 보이지만 그게 계속 바뀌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렇죠.
엄청나게 꾸준히 하고 왔다 갔다 하고 힘든 과정들이 있는 건데,
거기다 약 쓰는 솔루션은 잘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저 요즘은 많이 나와요. 처음에 갔을 때 막 분리불안이나 이런 거 약 먹어야 된다고 하면 피디님들이 막 이랬거든요. 요즘은 약 준비해서 먹이는 걸 찍어요. 그래서 요즘 세나개에서는 꼭 대부분 뭐 분리불안이나 약 필요한 경우에는 오히려 약을 먹이는 것을 피디님들이 더 원하시는 편이고. 그리고 저는 막 방송이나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은 막 다 서열 얘기하고 이러는 거, 그러니까 강아지들의 행동에다가 자꾸 의미 부여하는 얘기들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와, 그건 보면서 너무 화가 나서 뭐 왜 훈련사가 아니고 왜 자꾸 animal communicator가 되고 있을까?
여기서 한마디만 해주세요. 제가 말을 자꾸 안 믿어서 그러는데 강아지와 사람은 서열이 없다 한마디만 좀 해주시죠.
네, 진짜 제가 그냥 서열 얘기하는 사람들한테 항상 이렇게 물어봐요. 서열이 뭔데요? 라고 하면 그 사람들 서열이 뭔지를 얘기를 못해요.
그렇죠.
왜 서열이 뭔지도 모르면서 자꾸 서열 얘기하세요? 그럼 아무 말도 못해요.
그러니까 다 그냥 훈련사분, 방송에서는 일단 모르겠지만 그냥 서열이 꼬여서 서열 문제 때문에 서열이 낮아서 이런 얘기로 모든 걸 풀라 그래요.
이 예시 들면 다들 알아요. 만약에 강아지들이 우리 보호자들을 공격하거나 짜증내거나 하는 모습이 서열적인 문제라면요, 전 지구인은 자기 부모님보다 서열 높은 거예요.
그렇죠.
결국엔 소통이 안 돼서 내가 싫은 거 얘는 이해하지 못하는 행동을 보호자가 억압적으로 계속 하려고 했을 때 얘는 싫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게 관철되지 않을 때 화를 내는 거잖아요. 그거 우리 엄마 아빠한테 화낼 때랑 똑같아요.
종이 다른 동물 간에는 서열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네.
기본 원칙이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막 그런 것들 되게 많잖아요. 제가 만약에 우리 원장님 너무 좋아서 원장님 막 이렇게 하면은 아마 훈련 어디 훈련 네, 막 원장님 너무 멋있어 막 이러면은 막 옆에서 어떤 사람이 그러는 거죠.
지금 소름 돋고 있어요. <laughs>
아, 저렇게 옆에 사람한테 손을 올리는 행동은 서열이 높은 동물이 낮은 동물한테 하는 겁니다. 다 이런 식으로 의미 부여를 해. 난 좋아가지고 우리 원장님 좋아요 뭐 하고 막 이러는데 뭐든지 다 서열 갖다 붙이고 그 논리대로라면 진짜 우리는 다 우리가 엄마 아빠한테 화날 때 서열 높아서 그랬나요?
그렇죠.
그거 서열과 리더십은 다른 거거든요.
<laughs> 그렇죠.
저희 부모님이 리더십이 조금 떨어져서 내가 서열은 더 낮지만 우리 엄마 아빠보다 당연히 서열은 낮지만 우리 엄마 아빠의 리더십이 떨어지기 때문에 내가 조금 반항하거나 이럴 수는 있어요. 소통이 안 됐을 때.
생물학적 서열과 사회적 서열의 상충인데 그 경우가.
그렇죠. 근데 이게 그렇게 막 무조건 얘가 나를 낮게 봐서 뭐 이렇게 나보다 낮은 존재로 생각해서라고 생각을 하면 모든 것들은 다 꼬이기 시작하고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만약에 억압적으로 하는 방법이 통하면 동물병원에 오는 강아지들은 오면 올수록 진료를 잘 봐야 돼요.
그렇겠죠.
네.
좀 더 이제 compliance가 좋아져야 되니까 순응도가 높아져야 되겠죠.
네. 왜냐하면 명분 있게 동물을 강하게 제압을 해도 되는 곳은 동물병원이거든요. 왜냐면 뭐 피 뽑는데 움직이면 혈관 다 터질 거고, 뭐 뭔가 우리가 치료를 하는데 얘가 움직이게 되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보정이라는 걸 하잖아요. 그리고 보정이라는 걸 할 때는 좀 강하게 꼭 안고 있는다거나 누르고 있다거나 하는 경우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만약에 우리가 흔히 아는 그런 제압적인 방법들이 효과가 있다라고 한다면 강아지들이나 고양이들이 병원에 오면 올수록 더 진료를 잘 보고 수의사들은 편해져야 돼요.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서 우리가 피어 프리 프로그램이라고 어떻게 하면 덜 제압하고 얘네들이 안 두려워하면서 진료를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거잖아요, 수의사들은.
그렇죠?
그러니까 그 증명이 다 돼 있어요. 그런 방법으로는 해결이 안 된다라는 게. 그 당시에는 해결이 되죠. 왜냐면 그 당시에는 진료를 보니까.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거는 점점 더 나빠지는 일이지, 우린 어쩔 수 없이, 그리고 자주 있는 일이 아니고 얘가 생명을 살려야 되니까 그렇게 억압적으로 하는 거지만, 평소 생활에서 나는 문제 행동들을 그런 식으로 하면 가면 갈수록 나빠진다라는 건 전 세계 동물병원에서 다 진료 이 증명이 돼 있는 상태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얘기하거든요. 솔직하게 고양이나 강아지들한테 가장 미친놈 1순위는 수의사고요. 2순위는 미용사예요.
말이 안 통하잖아, 둘 다.
네, 아니 아픈데 더 아프게 얘네들 입장에서는 말도 안 통하고.
<laughs> 거기다가 말도 안 통하고 자기가 분명히 신체 언어를 사용해서 하지 말라고 얘기도 했고 다가오지 말라고 얘기도 했고 더 가까우면 싸운다고도 얘기했는데 말이 안 통한 또라이들인 거지.
그쵸. 우리는 얘 살리려고 하는 거지만.
우린 직업이 또라이인 거야, 그러니까 얘들한테는.
그렇죠. 맞아. 동물들한테는 우리는 진짜 저런 미친 새끼가 다 있나 약간 이런.
<laughs> 내가 설씨하고 윤씨 상종이나 하나 말하면 이런 거야.
그렇죠, 그렇죠. 딱 그 모습이라서 솔직히 그래요.
<laughs>
TV나 이런 데서 저도 TV에 나오고 있고 많이 하지만 저도 자기 검열을 되게 열심히 하려고 노력해요. 저도 물론 잘못된 정보를 준다거나 예전에 약간 outdate된 정보를 가지고 얘기를 해서 나중에 수정하고 이러는 경우들도 있단 말이죠.
많아요.
네, 왜냐면 그렇죠.
왜냐면 행동학 이론이란 게 계속 바뀌고 있고요. 약물도 새로 나오고 있고요.
네, 이게 계속 논문들도 바뀌니까.
네. 거기다가 행동학을 도대체 왜 전공하신 거예요, 근데?
저는 우선 첫 번째는 우선은 저희 부모님이 제가 수의사 되는 것도 반대했었고, 그리고 행동학 하는 건 더 반대하셨었고.
네. 그렇게 좀 먹고 살기 힘든 거 뻔히 보이는데요.
네, 처음에 우선 동물이 너무 좋아서 수의대에 딱 들어갔는데, 네, 다 수의대, 가나다 다 수의대.
그냥 정말 수의사 찍고 오신 거군요. 아예 그냥 나 다 필요 없어. 부모님 반대 무시하고, 네.
네.
그냥 S대 무시하고 그냥 다 일로 온 거군요.
네. 그러다가 이제 학교 다니면서 보니까 그 유기견 문제도 제가 동남이었는데 그 동아리가 유기견 봉사활동하는, 네.
알고 있습니다. 제가 선배인 건 아시죠?
네. <laughs> 저희 동아리 선배님까지. 네. 네, 가끔씩 이제 이런 봉사활동을 갔었단 말이에요, 분기별로.
<laughs>
근데 그런 걸 보면서 쟤네들은 왜 버려졌을까? 근데 지금 그게 오해였다는 걸 알지만 문제 행동 때문에 만약에 버려졌다라고 한다면 그런 것들이 일어나지 않게 하는 것도 생명을 살리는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결정적으로 대학을 딱 졸업하고 지금은 제 와이프지만 그때는 여자친구였죠. 그때 이제 저희 와이프의 강아지가 분리불안이 되게 심했어요. 그래서 저도 TV에 나오는 모든 방법을 써봤죠. 나 절대 안 되더라고요.
안 되죠?
네, 다 절대 안 되죠.
<laughs> 약물 없이 안 돼요.
네, 특히 분리불안은 더 그렇잖아요.
<laughs> 분리불안 또 약물 반응도 그렇게 좀 떨어지는 편이라 이게 참 어려워요, 이게.
이게 모든 걸 해봤는데 안 돼서 제가 찾아봤더니 미국은 행동 전문의가 있고 약물을 쓰더라고요.
네. 그죠.
그래서 그냥 교수님들한테 다 이렇게 메일 보내가지고 가서 좀 이제 연수라도 할 수 있냐, 좀 볼 수 있냐, 약물 처방 물어보고 싶다 해서 그때 열심히 공부를 해서 가서 실제로 쓰는 거를 좀 보고 그 다음부터 이걸 해봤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러면서 열심히 하다가 사실 포기하려고 했었어요. 당연히.
힘들죠. 길 자체가 힘든 길이에요, 사실은요.
네.
우리나라의 불모지였고 거의.
누가 저를 찾아오겠어요. 뭐 방송도 안 나오고 이러다가 딱 이제 운이 좋게 포기할 때쯤 제가 실제로 세미나 열심히 다녔거든요. 피부학 세미나, 저희 뭐 슬개골 탈구 수술 세미나, 네.
다른 바꾸시려고.
아니 이제 뭐 일반 진료를 보긴 했었는데 아 그래 행동학을 이제 좀 버리고.
그때가 이제 그녀의 동물병원인가?
네 맞아요.
맞죠? 네, 그때 시절이었죠?
네 남산에 있을 때 그때 이제 열심히 일반 진료나 수술도 배우러 다니고 이럴 때 방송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하나하나 나오는데 이제 또 다른 데서 찾기 시작하고 하면서 행동학 진료들이 찾아오기 시작한 거죠.
네, 남산에 있을 때.
근데 사실 방송에 안 나왔으면 이것만으로 먹고 살기는, 그러니까
그쵸. 악플에는 데미지 받아본 적 없어요?
저는 솔직히 그런 거에는 크게, 그러니까 기분이 좋진 않죠. 근데 기분이 안 좋은 게 뭐냐면 이 댓글 안에서 내가 저 사람한테 설명해 줄 수 없더라. 이 동물 행동학이나 여러 것들이 얘기를 해주기 시작하면 이게 짧게 설명을 할 수가 없잖아요. 뭔가 하나하나 설명하다 보면 이해를 시키려면 좀 많은 것들을 설명을 해야 되는데 댓글 안에서 되게 단편적인 것만 보고 아니면 그 글 안에 원래 잘 집중해서 보면 모든 내용이 다 들어있는데 뭐 이상한 거 하나만 가지고 와서 딱 얘기를 할 때 그냥 화가 날 때는 있죠.
그렇죠.
근데 뭐 가끔 그런 것도 있었거든요. 제가 그 세상이라고 번식장에서 구조한 친구를 키우고 있어요. 근데 그 이제 방송 나갔을 때 제가 거짓말을 할 수가 없는 게 방송 갔을 때 카메라로 다 찍고 있었으니까 제가 처음 꺼낸 아이를 데리고 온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거에도 악플 달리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이쁜 애 골라야 될 것 같다, 이런 건가요?
네, 이쁜 애 골라 데리고 왔다, 뭐 잡종이면 데리고 왔겠냐. 저 사실 잡종 더 좋아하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지금 세상이를 정말 사랑하지만 세상이는 제가 좋아하는 강아지상은 아니에요. 진짜로 처음에 꺼냈기 때문에 저 털 복실복실하고 다리 좀 이렇게 통통하고 약간 덩어리 같은 애들이 제가 그래서 첫 강아지 네.
몽실몽실한 애들 좋아하는구나. <laughs> 몽실이파구나. <laughs> 원래 자기랑 닮은 사람 좋아해요, 원래.
그런 아이 좋아하는데 뭐 그런 거 보면서 그냥 아 좀 안타까운 분들이구나, 좀 너무 이렇게 생각이 부정적이고 좁은 분이구나 그렇게 생각하지 악플에는 뭐 그렇게.
<laughs> 와, 오늘 질문은 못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차고 넘치게 많을 것 같은데.
네. 아 괜찮습니다. 네.
자, 그럼 일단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구독자분들이 많은 질문 주셨는데, 고양이를 키우는 상태에서 강아지 합사는 어떻게 진행을 하나요? <laughs> 너무 네, 키우는 이 상태에서 강아지를 데려와야 되는데, 네, 근데 강아지 종류가 먼저 중요하겠죠?
고양이를 키우고 있는 상태에서 강아지 합사. 아니요, 그냥 하지 마라.
<laughs> 속 시원해.
<laughs>
굳이 왜?
왜?
굳이 왜? 고양이 잘 키우고 있는데.
왜? 네, 그러지 마요.
<laughs> 잘해야 본전인데.
네. 네. 네, 제가 이거를 근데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솔직히 원장님이나 저 같은 사람은 하지 말라고 얘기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속 시원하네. 네, 그죠?
왜냐면 우리가 하라고 했는데 문제가 생기잖아요?
일단 성공률이 높은 합사 방법은 알고 있지만 굳이 왜란 표현을 먼저 해야겠죠?
그렇죠. 이렇게까지 얘기하고 아, 그래도 난 꼭 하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이 문제가 생기면 저희를 찾아오는 거기 때문에. 근데 진짜 여러 가지 제가 솔직히 다견가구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조선시대 결혼이라고. 그러니까 이 대상이 만약에 첫째가 강아지 강아지든 고양이 고양이든 고양이 강아지든 첫째가 자기가 같이 살고 싶은 애를 고른다라고 한다면 너무 좋겠죠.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다 여러분들 보호자분들이 자기가 이쁘고 키우고 싶은 아이들 데리고 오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사이가 나쁘면 그건 뭐 돌이킬 수 없는 상황들이에요.
되게 오랫동안 바쁘신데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요. 고양이를 주로 많이 키우시는 저희 마이펫 상담소 채널 구독자님들에게서 혹시 마지막으로 해주실 말씀 있으면 한번 부탁드릴게요.
고양이에 대해서는 제가 강아지만큼은 잘 알지 못하지만, 그리고 제가 뭐 세나개 나와서 나항시 원장님이랑 고양이 대 강아지 하면서 싸우는 것도 있지만 저 고양이를 상당히 사랑합니다. 네, 고양이 너무 좋아하고요. 네, 고양이 안 싫어한다는 <laughs> 걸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고양이를 왜 싫어해요?
전 고양이 너무 사랑해요.
그죠? 네, 그죠?
네, 저는 그 노래 그런 거 있잖아요. 가슴속에 추루 하나씩은 가지고 다녀라. 그래서 1,000원짜리 한 장과 추루 하나씩은 가지고 다녀라 해서 여행 갈 때 펜션이나 이제 와이프랑 갈 때마다 저희는 항상 아이들한테 그 삼겹살이나 이런 거 잘못 좀 아플까봐 이렇게 가슴속에 추루 이제 한 봉지씩을 꼭 가지고 여행을 다니는 그런 착한 사람이니까요.
<laughs> 네, 전 굉장히 든든한 동업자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왜냐하면 제가 하는 말이 방송에서 하는 말들하고 많이 다른 경우가 많아가지고 많은 분들이 거기서 지적을 많이 하시는데, 그래서 저랑 같은 목소리를 내주셔가지고 같은 방향에서 너무 좋아요.
네, 오늘 좀 속 시원하셨죠?
너무 좋아요, 진짜.
아, 네.
항상 저 든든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번에 또 오늘 저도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서 말씀하신 대로 빨리 또 라이브를 한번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이브도 해도 좋고 또 선생님 채널 방송에도 한번 좀 나와서 같이 컨텐츠 하나 만들어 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요.
네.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이펫 상담소 윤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설채현 선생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